그냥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미국 십 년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가면은 주식시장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클리어합니다. 주식 깨집니다. 이 valuation이 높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 넘어가면은요, 미국 자산시장 다 깨집니다. 일정한 레벨이 되면은 좀, 음, 매도를 하십시오. 즉 무슨 말이냐면은 좀 더 쉽게 얘기할게요. 그냥 야, 이거 한 일, 이 년 뒤에 미국 국채금리 한 삼 퍼센트까지 떨어질 거 아니야? 그때까지 버티자. 그렇게 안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지러운 이 채권 시장 상황 속에서 구독자 큐 앤 에이 특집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다 경청해드리고 또 하나하나 답변해드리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주요 질문들만 우선 공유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전전택준님께서 가장 많은 좋아요 수를 받은 질문을 주셨어요. 어, 대표님, 지금 미국채 금리가 사 점 이가 넘었습니다. 혹시 최고점이 몇 퍼센트 정도까지 갈 거라 예측하시나요? 라고 질문 주셨네요.
질문이 굉장히 첫 번째 질문부터 너무 어려운 질문이네요. 왜냐하면은, 어, 투자 시장에서 이렇게 pinpoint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얘기고, 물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적정 가치, 그러니까 적정 가격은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항상 시장에는 적정 가격 대비해서 또 이렇게 오를 때는 또 과도하게 오르고 내릴 때는 또 과도하게 내리는 게 시장이라서 참 적정 어떤 금리 적정이라보다 또 어디까지 갈 거란 예측하는 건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질, 답, 어, 답변을 들으려고 질문하신 건 아닐 테니까 제 개인적 소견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현재 사 점 이 퍼센트가 넘은 거는 이론적으로 지금 과매도 구간으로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따라서 이 정도 레벨이면은 매력적인 레벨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근데 우리가 지금 대선이 남아있죠. 사실은 대선의 결과에 따라서 일시적으로는 금리가 좀 더 위로 올라갈 개연성이 있는데, 올라갈 가능성을 높이 올리는 상황은 어떤 거냐면, 첫 번째, 도널드 트럼프가 이긴다. 이거와 플러스 의회도 공화당이 다 하원을 다 다수당이 된다. 이런 겁니다. 즉 의회 권력과 대통령을 다 공화당에서 다, 다 이기는 상황이 채권 금리 입장에서 좀 더 위로 올라갈 상황이에요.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red sweep이라고, red sweep.
Red sweep이 된다고 했을 때 어, 저는 금리가 현재 레벨에 좀 더 올라갈 거라 보고, 만약에 그렇게 red sweep이 될 가능성이, 오늘 아침에 제가 크레딧 아그리콜 레포트를 읽었어요. 참고로 제가 뭐 제 개인적 견해가 아니라 크레딧 아그리콜 레포트를 좀 더 코멘트 삼아서 말씀드리면, 크레딧 아그리콜 같은 경우는 만약에 red sweep이 된다고 했을 때 어, 미국 국채 금리는 십 년 국채 금리가 현재보다 한 이십 비피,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한 십오에서 한 이십오 비피 정도 단기적으로 어, 뜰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레벨보다 한 지금 사 점 이, 사 점 삼 레인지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한 사 점 사, 사 점 오까지는 갈 가능성도 있지 않나. 구독해주세요.
네, 아, 일시적으로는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남아있네요. 답변 감사합니다. 두 번째 분께서는, 어, 스틸 칠사구이님께서 요즘 여론과 분위기 관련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미국 부채, 엄청난 채권 발행이 금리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해서, 어, 유명 인사들의 채권 투자 안 한다, 숏 걸었다 등의 기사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아, 이게 이런 거죠. 아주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부담이 있는데 여러분이 투자하는 뭐 예를 들면 한 일 년, 이 년 안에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냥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죠. 어, 지금 현재 미국 국채가 미국 지디피에 지금 제가 오늘 현재 최근짜는 업데이트는 안 됐는데 한 백 퍼센트 조금 넘는 수준일 겁니다. 자, 그런데 현재 전 세계 지디피 대비해서 그 나라 지디피 대비해서 부채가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딜까요? 미국일까요? 미국 아닙니다. 일본입니다. 일본 지디피 대비 한 삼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정도의 엄청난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laughs> 걱정하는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적절한 설명은 아닌데 그냥 직관적으로 비유를 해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미국, 일본 금리가 어떻게 되죠? 일본 금리가 굉장히 낮죠. 예, 맞습니다. 물론 이제 일본 금리가 낮, 낮다는 거는 그렇게 국가 부채가 많음에 불구하고 국가 부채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금리가 폭발적으로 올라가지 않는, 음, 갈게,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걸 제가 예시를 드리려고 일본을 설명드렸고, 일본 금리 낮잖아요. 근데 물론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아, 좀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이 또 여러 가지, 야, 일본하고 미국 경제가 다른데 거기에 갖다 붙이냐, 뭐 이렇게 말씀 주실 수가 있는데, 그죠? 예, 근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경제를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일본의 그 많은 국채, 그러니까 엄청난 국채 발행 물량을 우리가 보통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국채 발행 물량이 많으면은 결국은 살 사람은 없는데 계속 발행하면 결국 채권 가격이 폭락하고 금리 엄청나게 뜨는 거 아니냐는 건데, 테크니컬을 말씀드릴게요. 일본 국채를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발행했는데 누가 살까요? 비오제이입니다. 비오제이가 일본 전체 국채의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비오제이가 다 샀어요.
반면 미 연준은 어, 전체 국채에서 아직 그렇게 많이 안 갖고 있습니다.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갖고 있습니다. 뭐 극단적 얘기입니다만은 나중에 살 세력이 아니면 이제 일본이 뭐 이미 그런 길을 가졌기 때문에 일본처럼 중앙은행이 충분히 더 살, 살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걸 먼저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지금 많은 분들이 국채를 발행하면 이거 살 사람 없어 나중에 난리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건데, 중앙은행의 여력이 현재 일본에 대비해서 상당히 아직 여력이 있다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두 번째로 어, 우리가 이제 부채 발행을 많이 하면은 단기적으로 금리가 엄청나게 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살, 살 세력이 줄어들면은 부채 어, 금리 가격이 더 하락하고 금리가 더 올라갈 거라 이런 우려를 얘기하는데, 그럼 금리가 올라간다 가정합시다. 그 금리가 올라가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냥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만약 미국 십 년 국채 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가면은 오 퍼센트 간다 합시다. 그죠? 오 퍼센트 가면 일단 주식시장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클리어합니다. 주식 깨집니다. 이 valuation이 높기 때문에 국채 금리가 오 퍼센트 넘어가면은요, 미국 자산시장 다 깨집니다. 다, 다 깨집니다. 그냥 직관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자산시장, 그러니까 단순히 채권 가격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많아지면 우리가 미국 주식 뭐 굉장히 좋아들 하시지만은 금리가 오 퍼센트 넘어가면 주식 깨집니다. 그건 아주 명확합니다. 깨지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 주식, 미국에서 미국 정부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공일 케이라고 하잖아요. 연금 부자들이 많잖아요. 연금 부자들의 예, 가장 큰 거는 미국 주식을 많이 넣어서 그런데, 그런 기본적으로 재테크하는 분들의 축인 주식시장이 무너지는 상황은 용납이 안 될 것이고요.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또 많은 이제, 어, 기관 투자가들이 국채를 갖고 있는데 엄청난 평가손이 발생할 거고, 또 미국 은행들도 엄청난 평가손이 날 겁니다. 그러면 미국 금융 시스템이 엄청난 평가손 때문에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하게 금리가 국채가 많아지면은 뭐 그런 얘기를 하시지만 현실적으로 그것 때문에 금리가 뜨면은요, 미국 경제 감당을 못합니다. 뭐 그런 거 측면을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펀더멘탈 얘기해 보죠. 자, 일단은 금리가 쫙 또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국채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미국 경제 자체 전체 다 문제, 엄청난 문제가 발생합니다. 무슨 말이냐? 자, 볼게요. 자, 국채 금리가 뜨면은 현재 모기지 금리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higher for longer로 예를 들어 오 퍼센트 계속 간다 가정합시다. 그러면 미국 모기지 금리는 지금도 칠 퍼센트인데 칠 퍼센트 더 넘어가는 거죠. 물론 기존까지는 기존의 장기 저리로 모기지를 땡겨놨기 때문에 가중평균 금리 아직도 크게 안 올라갔지만 계속 이렇게 금리가 높게 가면은 미국 사람 다 모기지를 쓰거든요. 엄청난 모기지 금리 감당 못합니다. 즉 우리가 어, 말은 쉬운데 금리가 계속 오 퍼센트 넘어가면은 미국 경제가 감내를 하기 어렵다는 거죠. 정리를 하면은 부채 이슈 관련해서 첫 번째, 어, 그렇게 많이 하면 수급의 주체가 누가 사줄 사람이 없다는 거는 일본의 사례를 봐서는 어, 중앙은행이 충분히 살 여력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두 번째, 금리가 만약에 오 퍼센트 이상 그렇게 지속적으로 올라간다고 했을 때 단순히 채권만 이슈가 아니라 주식시장도 무너집니다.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주식이라는 게 기업의 기업의 기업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기업인데 기업의 조달 코스트가 오 퍼센트보다 국채가 오 퍼센트면 개별 기업들의 조달 코스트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 금리 더 얹어야 되잖아요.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감당 못합니다. 장기적으로. 그런 얘기고, 그래서 말씀 주신 대로 이제 금리가 그렇게 됐을 때 단기적 금리가 그렇게 높으면은 이제 주식 채권 모든 시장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국면이기 때문에 기본 정책 당국이 그걸 원하지 않을 거고, 세 번째로는 실물의 펀더멘탈도 그렇게 고금리로 가면은 금리와 연동해서 많은 여러 가지의 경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실물 경제를 감내하기 어렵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어, 그런 부채 이슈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게 어, 행정 정책 당국이 두지를 않을 겁니다. 일정 부분 어, 우리가 미국 경제나 투자자들이 감내할 수 있는 레벨로 어떤 정책을 유도할 거라고 봅니다. 따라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어, 말씀 주신 바 들어보니까 구조적으로 미국채 금리가 높게 유지되는 상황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 해피노바 구오사팔님께서 지금 티엠에프를 보유하고 계신 분 같아요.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아, 현재 시점에서 티엠에프 보유한 분들의 대응 전략이 궁금합니다. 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자, 일단 티엠에프 말씀, 그러니까 이 전제가 티엠에프를 들고 있다는 사람인데, 일단 먼저 말씀드리, 그 말씀드리기 전에 일반인은 티엠에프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은 티엠에프는 굉장히 투자 상품의 속성이 강하기 때문에 주식보다 더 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은 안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무슨 말이냐? 제가 채권을 얘기할 때 항상 강조드리는 거는 적어도 한 일 년 이상 정도 투자할 수 관점에 접근하라고 했는데 티엠에프는 그렇게 접근하면 큰일 나십니다. 왜? 티엠에프 뭐라 했죠? 티엠에프는 일반 채권 펀드가 아닙니다. 이거는 파생 상품이에요. 단지 이 티엠에프가 채권과 같이 이렇게 어, 그룹핑돼서 움직이는 이유는 뭐냐면은 티엠에프가 미국의 이십 년 만기 채권 금리를 베이스로 해서 움직인다는 속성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채권의 가장 큰 속성이 뭐였냐면은 시간 가치잖아요. 스노우볼 이펙트잖아요. 그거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반 채권은 적어도 한 일 년 이상 호흡으로 갔는데 티엠에프는 오히려 그렇게 하면 낭패를 됩니다. 제가 아마 티엠에프 관련해서 계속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스나이퍼처럼 하십시오. 스나이퍼처럼. 짧게 짧게처럼 했는데 그게 그런 말씀 드리는 거 어쨌건 간에 이미 투자하는 거 어떻게? 되게 어려워요. 이 말씀 드리는 거 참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티엠에프에 대해서 이미 깨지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제로 베이스에서 말씀드리긴 제가 편한데 티엠에프 같은 게 이미 손실도 보신 분 입장에서는 참 설명드리기 좀 어려운 상 국면인데, 왜냐하면 단기적 전망을 잘 해드려야 되는 건데 글쎄요. 어, 일단은 어, 저는 큰 그림에서는 이제 그러면 금리 전망이 단기적으로 있어야 돼. 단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제가 첫째 질문에서 했지만 단기적으로 금리가 어, 제한적이지만 조금 더 올라갈 룸도 있다라는 걸 말씀 좀 드리고, 그러면 근데 이제 어, 글쎄요, 이미 손실을 본 분 입장에서는 여기서 로스 컷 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어느 정도 이제 금리가 단기적 금리 올라간 게 저는 한 팔, 구 분 능선까지는 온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글쎄요, 좀 이게 좀 올바른 답일 수도 없을, 없겠지만 일단은 현재 레벨에서는 어, 로스 컷에서 손실을 실현하는 것보다는 좀 더 들고 가십시오. 근데 이걸 무작정 장기로 들고 가는 것보다는 좀 일정한 레벨이 되면은 좀 음, 매도를 하십시오. 즉 무슨 말이냐면은 좀 더 쉽게 얘기할게요. 그냥 야 이거 한 일, 이 년 뒤에 미국 국채금리 한 삼 퍼센트가 떨어질 거 아니야. 그때까지 버티자. 그렇게 안 될 겁니다. 설령 삼 퍼센트 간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요번에 우리 계속 보시겠지만 미국 금리 어떻게 움직여요? 쭉쭉쭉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요 국면마다 잘 치시면은 오히려 그냥 쫙 들고 있는 것보다 수익 훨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어떻게 다 잘해? 그냥 여러분 공부 좀 공부 많이 하시면 됩니다. 공부 힘드시면 저희 클래스 들어오세요. 제가 가능한 좀 제 개인 견해 말씀드릴게요. 어, 이거 뭐였지? 어, 좋아요.
네, 아, 금리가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랐다 내렸다 들쭉날쭉 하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그 타이밍 잡는 게 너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분께서 굉장히 순수하게 채권시장 관련한 상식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어요. 야킹님께서 시장금리가 기준금리를 넘어설 수가 있나요? 역사적으로 그랬던 경우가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지금 이 질문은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너무 좋은 질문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 사실은 이제 역사적으로 여기까지 내 조사를 못 해봤지만은 제가 최근에 이제 한 근한 십 년 정도 이제 미국 국채 금리를 어, 지금 어, 팔로우업하고, 뭐 사실은 이제 제가 전전번 동, 동영상인가요? 여러분들 제 동영상 오래 보셨던 분들은 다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나, 특히나 저희 자문사 고객님이나 또 제 클래스를 들었던 분들은 이 질문 바로 답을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거는 제 클래스 듣는 분한테는 다 항상 제가 이전부터 답을 줬어요. 근데 제가 너무 좋은 질문이라는 게 여러분 그 지금 연준금리와 십 년 국채금리를 relation 관계를 잘 이해를 하면 여러분의 투자의 성과 직접 영향을 미치는 시장금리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뭐 마셈이 제가 뭐 작년 시월 달에 사 점 구일 때 사세요. 또 금년 일월 달에 삼 점 구일 때 오히려 지금은 기다리세요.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은 이런 걸 제가 물론 제가 계속 말씀드린 제가 해외 페이퍼를 계속 읽는다 했잖아요. 저희가 사실 유료로 있는 페이퍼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 그런 세계적인 이코노미스트들이 제가 저한테 금리 전망을 얘기해 줄 때 가장 큰 어떤 논거 데이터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연준금리와 시장금리의 요 관계식을 갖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요, 요 질문의 즉답은 아닌데 먼저 그 말씀 드리면은 시장금리는, 시장금리의 움직임은 기준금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예상치와 거의 같이 움직인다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즉 앞으로 연준금리가 앞으로 많이 내릴 걸 생각하면요, 국채금리가 거기에 맞춰서, 그러니까 연준 이벤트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미 같이 내려가고, 반대로 한 백 비피 내릴 거라 생각했는데 어 이거 너무 과하게 예상했네. 그래서 한 오십 비피 정도 금리 인하로 약간 백을 하면은 시중금리 같이 올라가요. 그래서 시장금리 예측과 그런 부분 그 같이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는 시, 그러니까 시장이 현재 기준금리보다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지 이런 거죠. 지금 현재 미국 시장금리가 사 점 칠오인가요? 한 사 점 팔 정도 되지 않나요? 연준금리가. 자, 그러면 아마 이 질문이신 것 같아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미국 국채가 사 점 이, 사 점 삼 하는데 혹여나 지금 현재 연준금리 중앙, 중앙값이 한 사 점 팔 정도 이상으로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런 우려감이죠. 현실적으로 최근에 그런 경우는 별로 없고, 어, 그러면 항상 현재 기준금리보다 시장금리가 그보다 아래에 있나요? 또는 어떨 때 그 기준금리 이상으로 시장금리가 위로 가나요? 이 질문이시잖아요. 답은 간단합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기준금리보다 시장금리, 그러니까 시장금리 기준금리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떨 때? 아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현재 시장금리는 앞으로, 앞으로 육 개월에 일 년 뒤에 연준금리가 앞으로 금리가 내려갈지 올라갈지를 전망해서 시장금리 움직인다 했잖아요. 즉 뭐냐면은 현재 사 점 팔이라 가정합시다. 현재 사 점 삼인데 시장금리가 쭉 사 퍼센트 이 현재 연준금리 이상으로 올라간다는 의미는 뭐냐면은 앞으로 연준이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인상을 할 거란 기대감이 쫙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인플레이션이 다시 re-accelerate 돼서 물가가 다시 쭉 올라가서 아 이러면은 연준이 금리 앞으로 오히려 금리를 올려야겠네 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시장이 앞으로 기-, 전망이 오히려 앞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쪽으로 예상하면은 거기에 비례해서 시장금리 올라간다는 거죠. 되셨죠? 그럼 정리를 하면은 현재 시점에서 사 점, 어, 요번에 현재 기준금리는 사 점 팔인가요? 사 점 칠오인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 레벨에서 그 이상으로 가려고 하면은 물가가 다시 재점화돼서 금리 앞으로 인하가 아니라 금리 인상 쪽으로 시장이 배시 들어가면은 그렇게 들어갈 수 있다. 근데 현재 그 상황 아니죠.
아, 네. 결국 물가가 트리거가 될 수 있네요. 감사합니다.